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했고요. 오늘도 개인이 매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기관이 매수를 했는데요. 코스피는 개인이 사천팔백칠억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 구십오억 매수, 기관이 삼천사백이십삼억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금융투자에서 좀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개인이 육백구십구억 매수, 외국인 이백팔십구억 매도, 기관이 이백오억 매도를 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이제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단 뭐 여기에서 이제 단기적으로 더 간다, 혹은 어, 한번 수렴 과정이 나온다. 이거는 뭐 이후 움직임을 봐야 되겠지만 일단 뭐, 어, 고점 돌파가 한 번은 나왔네요. 지금 이천 돌파 나오고 결과적으로 수렴이 나왔다가 오늘 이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를 잘 가져가고 있죠. 계속해서 뭐 오일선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뭐 지금 각 이평선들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이평선 정배열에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타라시스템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요, 고려제약입니다. 어제 종가로 매수했어요. 어제 종가로 매수했는데 아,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어, 좋은 뭐 캔들이 나왔네요. 일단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 보니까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고, 현재 가격에서 지금 만 사천 원, 뭐 내일은 당연히 돌파가 나올 테고요. 그렇다면은 어, 만 사천칠백 원이 지금 이제 마지막 이천십팔 년도에 마지막 전고점이 있습니다. 요거 돌파가 되면은, 그죠? 중심호가 들어갔네요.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혹은 만 칠천 원까지도 일단은 상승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인데요. 네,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요날 매수가 됐습니다. 어, 오월 이십이일 날 우리가 금요일 종가로 매수를 했고요. 오늘 거래가 들어오는 모습이 나왔고요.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 급등이 안 나오면서 이렇게 추세를 가져가는 종목들이 거래가 좀 세가, 세게 들어오는 날은 어, 이렇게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뭐 완전하게 슈팅 나온 건 아니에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더 가져갈 수 있고 신고가 영역인데 이제 가장 중요한 자리를 이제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월봉에서 앞전 고점이 네, 삼만 사천 원. 아, 월봉에서 지금 돌파를 시켜놨네요. 완전하게 이제 돌파를 시켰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 뭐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한 번은 상승 흐름을 좀 더 가져가 볼 수 있겠다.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대양금속이 추세선 이에서 오늘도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가져갔고, 이제 오늘까지 단기가열이 끝났습니다. 단기가열 끝났기 때문에 내일은 정상적으로 거래가 되고요. 대양금속 현재 누적 수익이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오랜만에 또 세 자리 숫자 수익 나오는 종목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슈피겐코리아고요. 네, 단기적으로 지금 수익 좋죠. 매수하고 사 거래일 만에 어, 단기적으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추가적으로 오늘도 기관이 매수 들어왔기 때문에 추세를 가져갈 수 있겠고요. 지금 어, 슈피겐코리아는 현재 모습에서 추가 상승 나온다면 일단은 팔만 원, 팔만 원까지도 한번 상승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홀딩스인데요. 네, 처음에 우리가 매수하고 음봉이 나왔었고, 그죠? 네, 다시 한번 어제 장악형을 만들어 놨다 그랬어요. 이러면은 이제, 어, 분위기가 바뀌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초가가 갭상승 나오면서 좋은 상승 흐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 가져갈 수 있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돌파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삼천 원 돌파 시도가 일단은 관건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혜인입니다. 혜인 오늘 지금, 어, 종가에 외국인 매수가 오늘 들어왔고요. 종가에 좀 더 드러났습니다. 이 종목은 내일 아랫꼬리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아랫꼬리가 좀 달렸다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뭐 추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오늘 나온 캔들이기 때문에 내일 바로 못 가더라도 오늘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캔들을 만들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든다면은 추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으로서도 굉장히 신뢰하면서 이 종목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에코프로비엠 오늘 또 쉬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뭐 완전하게 청산은 아닌데 그동안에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다가 오늘 이제 외국인이 매도가 나오면서 그동안 개인이 매수를 안 했었는데 오늘 개인이 매수를 해줬었네요. 기가 막힌 자리에서 개인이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크, 여기서 얼마를 더 먹으려고 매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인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누적 수익 사십 퍼센트고요. 동국S&C 네, 어떻습니까? 네, 이제 또 이렇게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갭자리 이탈 안 하고 돌아나가고 있고 오늘 기관 매수가 들어왔어요. 외국인도 매수가 들어왔지만 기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러면은 추세를 만들어 놓고 상승 가져갈 수 있겠죠. 현재 누적 수익 오십이 점 육칠 퍼센트고요. 경방도 지금 어제 갭하락 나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제 저점과 고점을 높여놓는 캔들 만들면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고 기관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 어, 만들었던 고점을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세를 가져갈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죠. 자, 트루윈 어떻습니까? 트루윈 지금 수렴이 잘 나왔죠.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 만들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종목 가져가는데 일단은 신뢰할 수 있겠고요. 물론 뭐 첫날 만들어진 캔들은 신뢰는 할 수 없었지만 수렴이 잘 나왔었고 오늘 그 캔들을 일단은, 어, 높여가는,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에서 추세를 만들고 있다라는 점으로 굉장히 이 종목은 신뢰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테스나 오늘 또 하루 쉬는 과정에서 어제까지 제가 삼 거래 수렴으로 보면 된다 했는데 오늘 갭상승 나와서 쉬어가고 있습니다. 얘도 내일 다시 한번 또 상승 나온다면 방향을 정하면서 어, 칠만 오천 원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디스플레이텍 어떻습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저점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들면서 수렴도 잘 나오고 있고 삼 거래일 수렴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좀 상승으로 어, 돌아설 가능성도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삼천리자전거 지금, 어, 오늘 지금 오늘도 단일가 거래가 됐습니다. 단일가 거래가 됐기 때문에 삼천리자전거는 어, 수요일, 목요일 날 풀리죠. 목요일 날 풀리기 때문에 목요일 이후에 상승으로 가져간다면 일단 제가 어쨌든 목표가는 잡아드렸습니다. 만 원, 만 원 돌파 나온다면, 어, 만 이천 원까지도 일단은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양화학도 지금 수렴이 잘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내일은 어떻게 됩니까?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고요. 오늘 분봉에서 삼십 분봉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고 육십 분봉 올라 태워놓고 수렴이 딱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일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외국인 매수도 들어와 줬기 때문에 진양화학은 내일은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대한광통신 어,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아까 음봉으로 전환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다시 뭐 양봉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캔들도 의미 없다 그랬죠? 추세를 가져가는 과정에서 나오는 캔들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 그러면 내일 어떤 캔들 나와야 돼? 오늘보다 저점을 높여가는 캔들에서 고점까지 높인다면 더 좋겠지만 저점을 높여놓는 캔들로 어, 만들어 놓는다면은 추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으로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피에스케이도 오늘 하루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괜찮고 전일 종가로 매수했고 수렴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내일 갭상승 혹시 나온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 앞전에 있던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의 전고점 돌파까지도 가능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에스앤에스텍 어, 이날 매수했고요. 오월 십오일 날 매수했고 지금 추세 잘 가져가고 있고 오늘까지 이틀째 수렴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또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고요. 에스앤에스텍 현재 누적 수익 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유비쿼스 네, 어떻습니까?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모습을 가고 있어요. 얘는 뭐예요? 네, overshooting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언제? 이런 거래가 터지는 날은 overshooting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만 가져가면 돼요. overshooting 안 나와도 어떻습니까? 이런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오일선만 태워놓고 가면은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단 뭐 overshooting 나오면은 단기적으로는 지금 뭐 현재 누적 수익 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파세코도 요날 매수했고요. 요날 매수하고 오늘 이틀간 수렴이 나왔습니다. 이틀간 수렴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요런 종목들은 내일 시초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물론 뭐 하루 더 수렴이 나올 수도 있는데 내일은 시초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뭐 나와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갭 나와줘야 돼. 무조건 갭 나와도 오늘 지금 만들었던 고점 위에서 시초가를 나오는, 시초가를 만드는 갭이 나와줘야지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추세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신고가 영역에 있기 때문에 뭐 수렴도 아주 패턴으로 수렴을 만들고 있어요. 자, 코콤도 지금 이틀 동안 수렴 나왔죠. 이러면은 내일 방향 정할 수도 있겠고, 아직 오일선하고 이격이 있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오일선 올라가면서 하루 더 쉬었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잘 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패션 플랫폼도 어, 이틀 동안 수렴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내일 방향 정하면 좋겠죠. 지금 오일선하고 이격이 없기 때문에 내일 방향 정하면 좋을 것 같고요. 샘표도 지금 이틀간 수렴이죠. 샘표 이틀간 수렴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일단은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다. 청산될 가능성도 있고요. 삼양사도 지금 수렴 과정이고, 일단 삼양사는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일 방향을 위로 잡는다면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샘표식품, 지금 뭐 샘표식품 같은 종목들이 왜 움직이는 겁니까? 콩이죠. 간장, 미중 무역전, 무역 분쟁 때문에 어 뭐 유니온 머티리얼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고, 어 샘표식품은 대두, 콩, 네, 이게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건데 어쨌든 수렴 과정이 나오고 있고요. 네, 유앤아이 어, 이제 지금 어제도 쉬었고 오늘도 쉬었습니다. 일단 뭐 수렴 과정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내일 시초가가 좀 중요하네요. 일단 완전하게 수렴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럼 수렴 나온다면 청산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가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제이더블유홀딩스는 아니었습니다. 요거는 어, 기존에 한 주가 남아있던 게 들어와 있다가 오늘 청산이 된 거고요. 삼화전기도 이제 수렴이 다 나왔네요. 오일선하고 지금 이격 없습니다. 이렇다 보면은 지금 뭐예요? 얘는 지금 왜 여기서 수, 상승을 못 가고 이렇게 수렴을 갖다 놓고 이러고 있는 건가요? 지금 여기서 상승 한 방 더 나오면 이제 과열 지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열 지정을 시켜서 더 끌고 갈 건가? 아니면은 수렴이 나올 건가? 이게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주봉에서 딱 그게 있어요. 이만 원을 지금 돌파를 시킬 거냐 말 거냐. 뭐 내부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뭐하러 들었어? 돌파를 시켜야지. 그죠? 그래서 이만 원 돌파시키면은 일단은 한번 오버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 과열 지정이 되겠죠. 한미반도체 오늘 수렴 나왔고요. 오늘 음봉 뭐 중요한 거예요? 그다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뭐 오늘 외국인 기관 매도가 좀 나왔는데 일단 뭐 오늘 음봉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내일 이거를 장악해주는 캔들을 만들거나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들어 놓으면 또 반전되는 거죠. 요거처럼. 그죠?
ISC 지금 현재 누적 수익 삼십 점 구사 퍼센트고요. 네, 오늘 외국인 매수 들어왔고 수렴 잘 나왔습니다. 얘도 어, 오일선하고 아직 이격이 있기 때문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하루 더 세워놨다가 완전히 어, 삼 거래일 수렴이 나온 이후에 방향을 정할 가능성도 있고요. 자, 문배철강은 뭐 장중매매를 통해서 상한가가 들어가 있고 엔아이스틸도 장중매매를 통해서 상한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버나이트 종목이었는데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네, 오버나이트에서는 제외가 됐고요. 오늘 종가 매수 들어간 게 국보라는 종목입니다. 밀대형 캔들 만들었어요. 갭자리 이탈 안 하고 밀대형 캔들 만들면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네, 추세가 만들어지는 자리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이 종목은 어, 개인이 끌고 오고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개인이 끌고 왔기 때문에 오늘도 뭐 개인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지금 밀대형 캔들이기 때문에 이런 캔들은 내일 바로 가주는 게 가장 좋고요. 바로 못 간다면 어, 몸통 상단 정도에서 쉬어가는 캔들 만들었다가 수렴 과정을 만들어 놓고 이후에 움직임이 나오면 더 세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혹시나 안 가고 살짝 조정이 나오면서 수렴이 나온다 그러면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봉에서 지금 굉장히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시켜 놓고 기존에 없던 거래량이 한 방 빵 들어왔습니다. 주봉에서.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봉에서 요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선데이토즈 추세가 만들어지는 추세 시작 자리로서 굉장히 좋고 오늘 외국인 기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추세 시작 자리로서 의미 있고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죠. 주봉에서도. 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이어갈 수 있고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금양입니다. 금양도 좀 윗꼬리가 좀 달렸었는데 조금 더 들어놓고 끝났네. 오늘 추세 시작 재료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고요. 네, 오늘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이 종목은 주봉 월봉에서 보시면은요. 네, 요 지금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이천십칠 년도부터의 월봉 박스 구간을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주봉에서 지금 딱 그 자리입니다. 오늘 삼천 원 돌파가 나왔었는데 윗꼬리가 달렸어요. 그래서 조금 매물 소화가 됐고 일봉에서 보자면은 지금 주봉에서 보듯이 삼천 원 돌파만 나온다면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입니다. 아남전자도 어떻습니까? 네, 추세를 어, 만드는 시작 자리로서 좀 좋은 자리가 되겠고, 여기서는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내일 바로 상승 가주는 게 좋죠. 주봉에서 보면은 이천칠백 원대 추세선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목표가 이천칠백 원 잡고 오늘 윗꼬리는 여기 매물 구간에서 어, 매물 소화 과정이 나왔다. 그래서 오늘 일봉에서 좀 윗꼬리가 달렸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내일 바로 상승 가는 게 좋습니다. 못 가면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세워놓고 기다리는 게 좋고요. 차라리 내일 바로 상승 가는 게 좋지요. 거래 들어오면서 내일 상승 간다면은 추가적으로 분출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상아프론테크도 이제 추세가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기관에서 큰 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갈 수 있겠고, 상아프론테크도 주봉 보시면은 중요한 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요거 돌파시키면 뭐예요? 이제 앞에 만 구천육백오십 원 요 고점 하나 남았는데 요거 돌파시키고 나면은 단기적으로는 이만 원 돌파가 무조건 나오겠죠. 그래서 이만 원 돌파된다면 일단 오버슈팅과 함께 이만 이천 원까지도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오씨아이인데요. OCI 이제 오늘 외국인 기관 매수가 좀 들어왔는데 지금 뭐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오씨아이는 주봉에서도 보면은 하락 추세에 있고 지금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맞고 빠졌던데 여기서는 이렇게 빠지는 자리가 아니고 파고들으면서 매물대를 만들어 놓고 지금 파고들려고 하기 때문에 어쩌면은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고요. 월봉에서 본다면 조금 길게 어딥니까? 오일선 돌파 나온다면은 네, 여기 지금 고점 자리가 얼마예요? 어, 고가가 칠만 오천 원이네요. 칠만 오천 원까지도 일단은 월봉에서 상승이 나온다면은 목표가를 한번 잡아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는데 일봉에서는 일단 단기적으로 얼마입니까? 오만 원 추세선 가격 저항선이죠. 그래서 오만 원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알박기 종목에서 음, 포착이 좀 많이 됐는데요. 엔지스테크널러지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이죠. 그러면서 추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요거를 말씀을 드렸던가요? 어, 이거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요 종목이 지금 현재 모습에서 추세를 가져가고 있고 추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다음 종목은 경방입니다. 경방도 어떻습니까? 네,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가져갈 수 있겠고 트루윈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다 이거 설명드렸던 거고요. 디피씨예요. 디피씨 오늘 뭔가요? 좀 윗꼬리는 달렸지만 나 갈 거야 이런 움직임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진양화학도 설명드렸고 쎄미시스콤 네, 돌아가는 모습이고 네오위즈 이틀간 수렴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철강 금속주가 움직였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대동금속, 대동스틸이나 화인베스틸, 대한제강, 그리고 서원, 화성밸브, 영흥, 또 이구산업 이런 종목들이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요 제가 지금 언급드렸던 종목도 차트 한 번씩 보시고 오늘 움직임 나온 종목들이 내일 쉬어간다면은 얘네들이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에서 어, 순환매가 돌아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